시작하기에 앞서 양해 부탁드립니다. 보드마카가 닳아서 글씨가 흐린 점, 중간중간 강아지 소음이 들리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더 완성도 있는 영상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어제가 입추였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그 지난번에 우리 갑목론에 대한 거 금통보감으로 계속 공부하고 있는데, 갑목이 입추 전까지 자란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오늘부터는 갑목이 자라지 않는데, 이제 요걸 보자면 이 갑목이라는 나무에는 어, 종류가 어, 세네 가지 정도 돼요. 근데 그 첫 번째가 뭐냐면은 과일나무가 있고, 그 다음에 동양지목이 있고, 그 다음에 그 종교로 가는 땔감 나무가 있어요. 어, 향기목이라는 나무도 있는데, 어쨌든 그걸 빼더라도 그럼 이게 과일나무냐 또는 동양지목이냐 땔감 나무냐를 보려면은 이게 뭐냐면 갑목이 하는 역할이거든요. 그러면 동양지목이 될 거냐라는 거는 이제 벽갑인정 구조가 됐을 때이거든요. 그럴 때 예를 들어서 갑목이 자라나는데 병화를 보게 됐다, 태양을 봤다. 그러면 어때요? 갑목이 잘 자라는 환경이다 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근데 만약에 갑목이 정화를 봤다. 그럼 이 병화는 빛이잖아요. 자연빛이니까 요런 경우에 경금을 보게 되면 요거는 열매니까, 태양을 받은 경금이잖아요. 열매니까 요거는 과일나무가 되는 것이고, 또 이 갑목이 경금을 받는데 정화를 받다. 이거는 뭐냐면 이거를 재련해가지고 이 불로 금을 재련해서 나무를 쪼갰다 해서 벽갑인정 또는 동양지목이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갑목이 정화를 받다. 열매를 보지 않은 거예요. 근데 계절은 겨울이었다. 이러면 요거는 땔감나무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나무가 갑목일주가 일간을 중심으로 봤을 때 어떤 역할을 하느냐가 되게 중요한데, 요즘에 이게 찬바람이 이제 불고 그러다 보니까 요즘에 이제 그 입시 상담이 좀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입시 상담을 하고 있는데, 이 아이가 어느 방향으로 가는지에 대한 재능, 그리고 앞으로 직업적으로는 어떤 직업을 가질 건지, 예를 들면 예체능 쪽으로 갈 건지, 아니면 이런 강단에 서서 강의를 할 명조인지, 아니면 사업을 크게 벌일 아이인지, 그 사업도 그, 그게 요 안에서만, 이 범주 안에서인지, 아니면은 크게 태평양을 건너서 세계적으로 나갈 아이인지, 이런 것들이 그릇에 따라서 달라지거든요. 그런 것들이 요 난강망적인 진신이나 이런 계절적인 걸 보면 이제 찾을 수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갑목이 정화를 받는데 겨울에 태어났다. 깜깜한 어둠 속에 뭘 한 겁니까? 등대를 하나 킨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 등대를 보고 지표를 보고 따라가지 않습니까? 이런 경우에는 땔감나무다라고 이제 보는 거예요. 만약 이 갑목이 정화를 받다 그러면 뭘 잘하냐면 브리핑의 귀재가 됩니다. 천재예요. 말을 그렇게 잘해. 그래서 종교인들 보면은 어때요? 말을 굉장히 잘하잖아요. 사람들에게 끌어모으는 힘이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 사람 말을 들으면 주옥 같은 한마디를 하기 때문에 엄청난 에너지를 받아서 삶이 막 이렇게 풍요로워지는 거예요. 그게 보통 종교인들이 그렇거든요. 근데 계절이 여름이었다 그럼 사기꾼인 거예요. 사기를 치는 거야. 봄에 태어났다 그러면 불바다가 될 수 있어요. 화상 입는 격이거든요. 그러니까 반드시 이 정화가 제대로 역할을 하려면 어느 계절이어야? 겨울이라는 계절이어야 된다. 겨울, 계절. 제가 지난번에 어, 강의에서 뭐라고 그랬냐면 계절은 뭐다? 기라고 그랬어요. 기. 그 기는 어디로부터 온다고 그랬어요? 부모 자리로부터 온다고 그랬어요. 부모. 그러니까 자식이 어느 방향으로 가는 것은 누구 따, 누구의 길을 간다? 부모가 간 길을 간다예요. 요즘에 입시철이 이제 들어오고 점점 찬바람이 불 건데 이러다 보니까 그 입시 상담들이 많이 오는데 대부분들이 자녀를 상담하겠다고 생년월일을 넣는데 제가 얘기를 해요. 저 자녀 거 보지 말고 <laughs> 부모 거를 보자. 특히 부모 중에서도 엄마를 보자 이렇게 말씀드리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 물론 엄마나 뭐 아이나 다 보면 좋겠지만 비용도 또 그래도 많이 나가잖아요. 그래서 저는 사실은 올해 운이 대학을 갑니까 안 갑니까, 재수를 해도 됩니까 안 됩니까 이런 걸 묻기보다는 엄마가 이 아이를 어떻게 해줌으로 해서 이 아이가 성공할 수, 성공의 길을 갈 수 있는지를 좀 고민하고 그쪽으로 이렇게 조력자 역할을 해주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요. 상담은 운이 있다 없다 단순하게 얘가 올해 대학을 간다 안 간다 이렇게 보기보다는 이 아이를 멀리 봤을 때 엄마의 역할이 어떻게, 부모의 역할이 어떻게 해줌으로 해서 아이가 어느 방향으로 성공할 수 있는지, 또는 왜 열매가 지금 열매가 가지에 매달려서 이게 있는 거거든요. 이런 경우는 뭐라고 그랬어요? 아까 전에 요거는 과일나무라고 했단 말이에요. 내가 나무로 태어났는데 내가 뭘로 가야 되냐? 그럼 과일나무가 되면 뭐가 됩니까? 이거는 부를 이룰 아이예요. 얘는 부로 가는 애야. 얘는 돈 벌고 싶어해요. 엄마 나는 부자가 되고 싶어 하는 아이예요. 그런데 갑목이 정화를 봤어요. 근데 경금을 봤어요. 이런 경우에는 부가 아니고 귀예요. 엄마 나는 명예로 가고 싶어 하는 아이예요. 그러니까 이 아이가 가지고 있는 특성을 봐주려면 어떤 명을 가지고 태어났는지, 사주는 내가 어떤 명으로 태어났고 내가 어떻게 살아야지 잘 살 수 있는지를 알아보는 것이 사주를 공부하는 목적이 되어야 되고, 상담은 얘가 단순히 올해 내년 대학을 간다 안 간다가 아니라 멀리 얘가 무슨 일을 하고 살아가는데 얘가 무슨 재능이 있는지를 알아서 부모로서 어떤 역할을 해줬을 때 아이가 성장하는지를 봐야 된다는 거예요. 부모 생각에는 이렇게 해주면 얘가 도움이 되겠지 하고 해주지만 그것이 또한 아이한테 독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예를 들면 이런 경우예요. 자, 갑목이 병화를 보면 어떻습니까? 얘는 과일나무로 태어난 아이야. 이 갑목은요, 반드시 병화를 봐야 합니다. 태양을 봐야 돼요. 과일나무니까 과일이 태양을 보지 않으면 맛이 없잖아요. 그럼 가치가 떨어진단 말이에요. 그 맛을 좌지우지하는 게 바로 뭐다? 병화인데, 이 경금이 뭡니까? 이게 편관인데, 이게 관이니까 이게 직업이 되고 직장이 되고 학교가 되는 거예요. 근데 얘가 다르면은 좋은 학교, 좋은 직장 들어가는 거죠. 그리고 내가 주군을 기가 막히게 모셔서 성공하는 명이거든요. 그러면 내가 이 편관을 직장에 들어가서 존재 가치가 있으려면은 요만해야 됩니까? 이만해야 됩니까? 이만해야 되죠. 커야 되잖아. 커야 되는데 내가 여기 종자기 같은 사람을 누가 나를 귀로 만들어 줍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내 그릇이 커야 된단 말이에요. 그럼 그릇이 커지려면 반드시 갑목은 뭘 봐야 된다? 병화를 봐야 되는 거야. 병화. 태양을 봐야 돼요. 그래서 이 과일이 맛있게 되니까 얘는 뭐로 가야 된다? 얘는 사업가가 돼야 되는 거야. 사업으로 성공할 수 있는 부를 이룰 아이다라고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태양을 봐야 되는데 여기에 만약에 계수가 딱 뜬 거예요. 계수. 계수가 뭡니까 이게? 계수. 정인 엄마예요. 엄마가 이 갑목과 병화 사이에 딱 뜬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됐다? 요거를 뭐라고 그러면 요거를 파격이라고 그래요. 파격. 정인이니까 내 엄마란 말이에요. 편인은 계모, 정인은 나를 낳아준 엄마인데 이 엄마가 아유 아들아 아들아 난 너를 사랑해, 이거 해야지 저거 해라 이거 해라 하잖아요. 학교는 여기 가야지 저기 가야지 하잖아요. 그럼 얘는 이 엄마가 뭘 가립니까? 태양을 가리죠. 그 태양을 가리니까 이 자식이 커요 안 커요? 안 커요. 이런 거는 백 퍼센트 엄마가 자식한테 어떻게 해주냐면 다 해줍니다. 내 사랑하는 아들, 딸, 공주님 일어났어? 밥 먹어야지, 이빨 닦아야지 다 해줘. 애가 팔다리는 움직이지 않아요. 엄마가 다 해주니까. 우쭈쭈쭈쭈쭈 해요. 어, 넌 사랑받아야 돼. 넌 어디 가서 넌 사랑받아야 되니까 넌 힘든 거 하지 마. 엄마가 다 해줄게. 다 해줘요. 엄마가 다 해주면 뭐를 막아요? 태양을 막아요. 그래서 나는 커요, 못 커요? 못 커. 그러다 보니까 나는 관이 어때요? 좋은 열매를 가질 수가 없어요. 부가 일어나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얘는 게을러져요. 누구 때문에? 엄마 때문에.
이래서 엄마가 이렇게 되면 자식을 망치는 경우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엄마가 무조건 아이한테 사랑을 준다고 내가 다 해줄게. 넌 가만히 있어라. 다 해줄게. 학교 가기 싫어? 아, 가지마. 괜찮아. 엄마가 다 해줄게. 그리고 막 엄마가 막 설쳐. 막 학교 가가지고 선생님 얘가요 지각했는데 예를 들어서 그게 아니고요. 지각으로 해주시면 안 돼요. 막 일일이 사사건건 학교 가서 따져. 이러면 뭐를 가린다 엄마가? 이때 태양을 가린다. 이 아이가 할 일이잖아요. 내가 태양을로 식신이니까 내 할 일이란 말이에요, 아이가. 근데 내 할 일을 하질 않아. 누구 때문에? 엄마 때문에. 그래서 나는 경금, 관이 어때요? 별 볼 일 없게 되는 거예요. 이래서 엄마의 역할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만약에 이 계수가 아니라 임수를 봤다. 만약 이렇게 되면 또 아까하고는 좀 내용이 달라집니다. 아까 계수는 뭐냐면 정인 엄마니까 엄마가 다 해주다 보니까 태양이 떴는데 비가 내리면 어떻게 태양이 가려지죠? 엄마가 그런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이런 경우에는 엄마가 아이를 참견, 참견하지 마세요라고 얘기를 해줘야 돼요. 반드시 엄마의 사랑이라고 말하는 그것이 자애로움이 자식을 망치는 격이다 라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이 갑목과 병화 사이에 임수가 떴어. 이런 경우에는 임수는 태양을 가리지 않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임수는 뭡니까? 이게 편인이에요. 편인. 편인은 계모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갑목 입장에서 이 편인은 내가 노력을 많이 해서 물인데 물을 퍼다가 올려놓는 격이에요. 그러니까 어때요? 엄마가 가끔 그런 생각이 들어. 엄마가 내 엄마가 아닌 것 같아. 그러니까 내가 노력을 많이 해야 돼. 우리 엄마는 어떤 엄마다? 편인 계모 같은 엄마야. 예를 들면 이런 엄마예요. 버스를 타고 한 시간을 학교를 가는데 애가 피곤하니까 차에서 졸 수가 있잖아요. 근데 그 엄마는 뭐라고 그러냐면 아우 저 녀석 또, 또 졸고 있네. 이게 편인 엄마예요. 근데 정인 엄마는 어때요? 안 되는데 얼마나 힘들면 네가 그렇게 거기서 조니 얘 내일은 학교 가지 말아라. 이게 정인 엄마예요. 그래서 이 갑목 입장에서는요, 정인 엄마보다는 어떤 엄마가 좋아요? 편인 엄마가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엄마, 우리 엄마 왜 저래? 우리 엄마는 왜 다른 엄마하고 달라?가 아니라 니네 엄마가 그렇게 하기 때문에 네가 잘 되는 거야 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엄마의 부모의 역할이 여기 있기 때문에 저는 그렇습니다. 아이를 걸 먼저 보기 전에 엄마 명을 좀 보자. 그래서 엄마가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지를 봐서 그 방향성을 가져가야 된다는 거죠. 예를 들면은 한 예로 겨울에 태어났어. 근데 무토일간이야. 천간에 정화가 떴네. 무진이네. 진해기문이야. 그리고 여기가 경진이야. 예를 들어서.
그러면 자식은 이 식신이니까 식신은 자식을 말하는 거거든요. 자식이 지금 위에 여기 연지 조상자리에 올라앉아갖고 지내기문 지내기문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사주는 무토일간이 정화를 받다는 것 자체가 신약하다는 거거든요. 왜? 겨울이기 때문에. 근데 만약에 이렇게 봅시다. 여기가 병화고 여기가 계수야. 그러면 겨울에 태어난 무토일간은 계수가 뭐가 되냐면 눈보라예요. 눈보라가 뭐다? 돈이에요. 돈이 눈보라인데 그 옆에 뭐가 있다? 식신이니까 자식이 있는 거야. 눈보라가 막 몰아치는 곳에 자식이 떠 있다 보니까 이 자식이 자칫 잘못하면 어떻게 빠집니까? 예, 물속에 빠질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여기다 경자다. 그러면 자식이 물속에 빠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어떻게 하는 거야? 물에 빠져 죽는 거죠. 이 집안이, 이 사람이 만약에 부자로 살았다, 돈이 많, 많은 사람이다. 그러면 이 사람은 자식은 어떻게 됩니까? 물에 빠져 죽게 돼 있어요. 물에 안 빠지면 어떻게 됩니까? 술독에 빠진다든지 오락에 빠진다든지 어떤 중독성을 만들어요. 중독. 중독된다고. 알코올 중독, 마약 중독, 오락 중독, 이런 중독에 빠져서 제 할 일을 제대로 하지 못하는 자식이 됩니다. 근데 이 집안을 딱 이제 상담을 했더니, 상담을 해보니까 이 엄마가 돈을 무지 벌었다는 거야. 왜? 돈이 많으니까 그냥 밤을 새가면서 밤낮 없이 돈을 번 거예요. 돈을 무지 벌었대. 근데 돈만 벌면은 누가 와가지고 계속 무토 내 돈 있잖아요. 가져간 거야. 돈이 막 새는 거야. 가져가. 그래서 그것 때문에 자기는 너무너무 속상했다는 거지. 근데요, 이 사람이 돈을 잃지 않았으면 자식이 어때요? 물에, 돈에 빠지니까 자식이 죽는 거예요. 살아, 만약 살아있다! 그럼 그 자식은 온전한 자식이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런 분한테는 원망하지 말아라. 당신의 돈을 가져간 사람들에 대해서, 당신이 사기를 친 사람들에 대해서 원망하지 말아라. 왜? 그 사람들이 돈을 가져가줘서 내가 돈이 없기 때문에 누구를 살렸다? 자식을 살렸다예요. 그런데 이 병화로 눈보라를 말려야 되거든요. 병화가 뭐가 됩니까? 이게 인수가 되잖아요. 병화는 빛이고 정화는 열이라고 그랬는데, 이렇게 정화가 만약에 떴다, 무토가 이렇게 정화를 받다, 그럼 이거 뭐 해야 되냐면 이 엄마는 공부를 해야 된다. 하늘 공부해야 된다. 인수니까 인수를 써야 돼요. 공부를 안 하고 있다. 그럼 무슨 공부한다? 불경 공부를 한다든지 성경 공부를 하다든지 기도를 해야 돼. 종교물상으로 가야 돼요, 이분은. 왜? 이 왕한 물을 이 정화로서 등대 역할을 해가지고 거기에 빠지지 않게, 아들아, 우리 공주님, 거기는 깜깜한 물이니까 거기 빠지면 안 돼 하고 정인으로서 불, 촛불을 밝혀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 이 자식이 여기에 빠지지 않아요. 근데 이 엄마가 돈 욕심이 나가지고 돈 벌겠다고 예를 들면은 술을 팔아서 내가 돈을 벌겠다 이렇게 하는 순간에는 자식이 다 망가지게 돼 있어요. 여러분들 돈 버는 게 어떻게 돈을 버냐가 굉장히 중요한데 여기서 알아둘 게 뭐냐면 돈에는 칼이 있어요. 왜냐면 돈전자에는 눈 두 개가 있거든. 쇠전자인데 전이라고 그러잖아. 전. 칼 두 개가 들어있어요. 그만큼 돈이라는 것은 굉장히 무서운 것인데 잘만 쓰면 칼이 좋은 칼이 되지만 잘못 쓰면 사람을 죽이는 칼이 될 수도 있는 건데, 이 중에서 어떤 사람이 손에 칼을 쥐고 사는 사람, 입에 칼을 물고 사는 사람, 말로 벌어먹고 사는 사람, 특히 사자 들어가는 사람, 의사, 변호사, 판사, 검사, 역술인, 역학자 이런 사람들, 무속인도 마찬가지지만 이렇게 입에 칼을 물고 사는 사람, 손에 칼을 물고 있는 사람들은요, 그걸로 돈을 많이 벌잖아요. 벌어서 그 돈을 내 자식을 먹이잖아요. 그럼 그 자식은 뭘 먹고 사습니까? 그 칼로 번 돈을 먹고 사는 거예요. 그래서 자식이 내가 잘못 칼을 쓰게 되면은 자식이 잘못될 가능성이 매우 매우 큽니다. 매우 매우. 그래서 칼을 잘 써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지 자식이 잘 된 거예요. 내가 사기를 매일 쳐가지고 그 사기친 돈으로 자식을 먹였다? 그 자식은 백 퍼센트 안 되게 돼 있어요. 내가 도둑질 해갖고 돈을 벌어갖고 그 도둑질한 돈으로 자식을 먹였다? 피 묻은 돈을 벌어갖고 자식을 먹였다? 그 자식은 피보게 돼 있어요. 그래서 부모가 어떤 마음으로 어떻게 돈을 벌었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특히 손에 칼을 쥐고 계신 분들, 칼을 써서 생명을 가지고 움직이면 돈을 번 돈이잖아요. 사회를 유익하게 만드는 걸로 해서 돈을 벌어서 자식을 먹이면 자식이 잘 성장하지만 그렇지 못하면 네, 자식이 망가지게 돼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저는 사주를 볼 때 아이 거를 보기보다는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해야 되기 때문에 부모 거, 특히 부모 중에서도 엄마 거를 먼저 사주를 보자라는 말씀 드리는데, 가끔 그래요 하는 분도 있지만 막 계속 피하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아이가 잘 되게 하려면 아이가 공부를 얼마큼 하느냐가 관심 있는 게 아니라 부모가 어떻게 사느냐, 부모가 어떤 마음으로 어떻게 사느냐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결실이 자식인데 자식이 잘 된다는 거는요, 노후 말년이 성공하는 사람으로 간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자식이 잘 된다는 거는 부모한테는 성공의 길로 가는 거고, 부모가 잘 산다는 것은 자식이 그 부모가 간 길을 가기 때문에 자식이 성공한다는 의미예요. 그래서 자식의 성공과 부모의 성공은 같이 상생관계로 있다는 거를 여러분들이 꼭 잊으시면 안 되시겠고, 내 자식을 잘 되게 하려면 부모가 야! 일어나서 빨리 공부해, 학원 알아보고 어? 얼마짜리 선생님이냐 이거 알아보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부모가 어떻게 내가 지금 살아왔는지, 그리고 어떤 마음으로 살고 있는지, 내가 잘 살고 있는지. 근데 여기에서 있잖아요, 시기심, 욕심 이런 탁한 마음을 갖고 있잖아요. 자식이 잘 되기가 어렵습니다. 이거 명심하시고요. 자식이 잘 되게 하려면 부모가 어떤 마음으로 가져야 되는지, 또는 내가 관여하는 것이 자식한테 잘 되는 것인지, 내가 어, 말하지 않고 좀 떨어져서 그냥 지켜만 보고 있는 것이 자식을 위한 것인지를 먼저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주를 상담하실 때 물론 자식 거도 보고 부모 거도 보면 좋겠지만 비용이 좀 들어가니까 부모님 거 엄마든 아빠든 그걸 먼저 보는데, 그 중에서도 인수가 공부이기 때문에 인수가 뭡니까? 이게 엄마거든요. 이 인수성을 가지고 얘가 대학을 갑니까? 얘가 공부를 잘합니까? 이런 거거든요. 그래서 엄마가 바로 잡아야지 아이가 바로 잡습니다. 이런 말 했죠. 어, 저는요 절대 그렇게 안 하는데 제가 왜 저런지 모르겠어요. 이런 경우 있어요. 나는 되게 바르게 사는데요, 우리 아이가요 막 저렇게 이상한 짓 해요 이러거든요. 천만에요. 자식의 모습은 부모의 모습인 거예요. 그래서 부모님이 반성하지 않는 한, 그게 무엇이 잘못됐는지 찾지 않는 한 자식은 절대 잘 될 수가 없어요. 이러겠죠. 어, 우리 자식 서울대 들어갔는데요. 그래요. 서울대 들어갔어요. 서울대 들어간 거로 우리가 대학 가려고 인생을 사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사회에 나와서 어떤 필요한 사람으로 살 건지를 우리가 생각해보고 대학을 가는 거잖아요. 목표가 대학이 아니잖아요. 사회에서 내가 어떤 역할로 어느 위치에서 일할 거냐, 그래서 대학을 가는 거잖아요. 자식이 잘 됐으면 하는 마음이라면, 올해 우리 자식이 대학을 잘 갔으면 하는 마음이라면 내가 어떤 마음 자세로 있어야 하는지를 먼저 알아야 된다. 그래서 상담을 할 때 있잖아요. 저는 엄마가 인수고 아빠가 재성이기 때문에 엄마 사주를 보자라고 꼭 말씀을 드립니다. 이런 경우 있어요. 자식이 성적은 좀 안 되는데 운이 있으면 아, 좋은 데 갑니다. 나 자식 공부를 잘해. 근데 운이 없으면요, 이상하게 아는 것도 틀리고 막 그래가지고 대학을 못 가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공부를 잘한다고 꼭 좋은 대학 가는 거는 아니고, 좋은 대학을 나왔다고 해서 내가 사회에 나와서 성공하는 것도 아니라는 겁니다. 멀리 볼 때, 우리가 큰 그림을 그리고 볼 때 부모의 엄마로서, 특히 인수가 이제 문서니까 이제 대학을 간다든지 직장 문서에 이게 다 잡는 게 엄마의 역할이거든요. 그래서 나는 엄마는 그 집안의 수호신과 같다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고요. 귀신 붙은 돈이 들어오면 그 돈이 없어질 때까지 자식이 안 되니까, 만약에 이 집안에 들어서 누가 도둑에서 돈을 가져갔다 그러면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이에요? 귀인인 거예요. 우리가 돈을 잃어버렸다라고 생각한다면 아, 뭔가 나한테 나쁜 액운을 가져갔나? 이런 생각 한번 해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